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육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세상에 오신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하고 감사하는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탄은 온 세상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베들레헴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찾아와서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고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의 오심을 환영하지 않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헤롯 왕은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살해하기로 결심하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두 살 아래의 아기들을 모조리 죽였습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 동방의 박사들이 예루살렘을 방문했다고 하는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별의 움직임을 연구하다가 유대의 새 왕이 태어났음을 알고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기 위하여 왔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예루살렘에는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유대를 섭정하고 있던 헤롯 왕은 급히 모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모아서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고 물었습니다. 성경을 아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미가 선지자가 기록한 성경을 인용하면서 유대 베들레헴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 예언의 구약 성경 예언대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관한 구약의 예언 구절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언약대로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여자의 후손으로 탄생하실 것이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처음 지음을 받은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신 하나님은 그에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그들의 믿음과 순종을 보기 위한 시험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너희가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라고 하는 뱀의 유혹을 받아서 금지된 열매를 먹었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행동은 모든 죄와 모든 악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범죄 후 그들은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입고 나무 아래 숨었습니다. 수치와 두려움으로 하나님의 낯을 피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을 찾아오신 하나님은 그들이 죄를 범한 것을 알려주셨고 그들의 죄를 따라서 그들에 대한 그에 따라서 그들에게 벌을 내렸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꾀어서 죄를 범하게 한 뱀을 제일 먼저 저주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할 것이다. 네 후손도 여자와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될 것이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 가운데 최초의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원시 복음이라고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여자의 후손은 누구를 말합니까? 여자의 후손은 인간에게 죄를 가져왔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 불신과 불순종 등 각종 죄악을 조장한 사탄을 이기실 메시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사탄을 이길 메시아, 그는 여인의 후손으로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는 죄와 상관없이 오셔야 하기 때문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습니다. 세상에 오신 그 메시아는 십자가에서 피 흘린 그의 보배 피로 죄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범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고 내시면서 그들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살 수 있는 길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 가죽옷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죄인을 대속하여 주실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처녀에게서 탄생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라고 했습니다. 처녀가 아들을 낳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자연적 탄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하였다. 이것은 초자연적인 사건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녀가 아들을 낳는다는 것은 동정녀 탄생을 예고한 것입니다. 처녀 탄생에 관한 기사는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에도 나옵니다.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천사가 가, 나, 갈릴리 나사렛에서 사는 처녀 마리아를 찾아와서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인사하였습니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고 인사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천사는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천사의 방문과 들려진 들은 그 메시지에 놀란 마리아는 천사에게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라고 하였습니다. 마리아는 자기를 동정녀라고 한 것입니다. 동정녀이기 때문에 도무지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그때 천사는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하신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라고 했습니다. 덧붙여 천사는, 천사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처녀가 아들을 낳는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무죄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오 절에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이 절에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없으시며 히브리서 사 장 십팔 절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죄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마리아의 성령 잉태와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은 죄와 상관없이 출생하심으로 죄인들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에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라고 하였습니다. 무죄하신 예수 그리스도만 죄인을 대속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그것은 유다 베들레헴에서 탄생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메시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실 장소에 관한 예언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다 베들레헴에서 나심에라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 절에서 칠 절에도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때에, 베들레헴에 있을 때입니다. 거기 있을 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예언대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다는 것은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과 팔, 육 절에서 팔 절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사람들과 같이 되신 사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신 사건, 자기를 낮추신 사건이 베들레헴 탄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베들레헴, 베들레헴 탄생의 복음은 모든 사람, 특히 가난한 자의 복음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짐승들이 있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이사야 구 장 일 절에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납달리 땅, 이 스불론 땅, 여기 멸시를 받던 이곳에서 탄생했습니다. 베들레헴에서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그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다고 하였습니다. 복음은 신분의 고하, 물질의 유무, 유무, 지식의 유무와 상관없이 모든 자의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부자들보다 가난한 자들이 주님의 복음을 먼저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으로 탄생할 것이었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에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예레미야 이십삼 장 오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라고 하였습니다. 이 구절에서 이새의 줄기 또는 그 뿌리라고 하는 말은 이새의 아들로 태어난 다윗의 가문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싹이 나며 한 가지가 나서라고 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식물의 싹과 가지에 비유해서 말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 태어난다고 하는 것은 그는 모든 믿는 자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일 장과 누가복음 삼 장의 족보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한 것은 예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탄생한 메시아이며 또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의 자손으로서 그는 영원한 왕으로서 공의의 왕으로 평화의 왕으로 왕중의 왕으로 오셔서 다스릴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아기로 탄생할 것이었습니다. 이사야 육 장 구 절, 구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사야가 활동하던 그 시기는 참으로 어두운 시기였습니다. 정치적인 혼란이 있었고 전쟁의 위험이 있었고 영적인 타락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백성은 두려움과 혼란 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구원자인 한 아기가 탄생할 것이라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강한 군대가 있고 물질이 있고 권력이 있으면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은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하나님의 구원에 의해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태어난 한 아기, 한 아들은 하나님께서 죄인 구원을 위하여 세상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아기의 이름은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이라고 하였습니다. 그 아기가 하실 일을 이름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마구간에서 아기로 태어났지만은 그는 영원한 생명과 온 우주를 가진 부유하신 분입니다. 그는 자기 나라와 자기 백성을 구원과 평안으로 영원히 통치하시는 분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는 예언대로 오셨는데 그 예언이 무엇입니까? 유다 지파에서 탄생할 것이라는 겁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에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구절은 믿음의 조상 야곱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그의 아들들을 축복하는, 축복하는 내용 가운데 있는 예언입니다. 야곱은 유다에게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규나 통치자의 지팡이라는 말은 왕권과 통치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이 유다 지파를 통해서 나타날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사 절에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유다 지파에서 태어난다, 유다 지파에서 탄생한다고 하는 것은 그는 왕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의 예언대로 탄생했습니다. 그 예언이 탄생의 예언이 무엇입니까? 야곱의 후손으로 탄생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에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서 일어나서라고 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모세의 인도를 따라서 모압 광야에 와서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들을 두려워했던 모압왕 발락이 거짓 선지자 발람을 초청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였습니다. 돈과 권력을 얻기 위해서 발락에게 왔던 거짓 선지자 발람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지만은 하나님에 의해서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말았습니다. 그의 축복 가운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곱에게서 한 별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에게서 한 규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야곱의 후손으로 이스라엘에 탄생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별은 인도하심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규는 왕의 통치와 권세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박사들은 그 별을 보고 그의 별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그 별의 인도를 따랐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별이라고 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실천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신 왕으로 그의 백성을 바른 길, 좁은 길로 인도하시는 영원한 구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의 많은 언약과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예언은 그의 탄생, 그의 생애, 그의 사역, 그의 통치, 그의 수난, 그의 부활, 그의 재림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 계획이 역사 속에서 실천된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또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언약하신 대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하나님의 즉흥적인 약속이 아닙니다. 당세 전부터, 창세 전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예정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그 예언은 참으로 구체적이었습니다. 인간이 죄로 인하여 전적으로 타락하였고 무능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셨습니다. 죄가 시작, 죄가 시작된 그 자리, 인간에게 절망과 무능이 시작된 그 자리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은 구원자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처녀에게서 나실 것이었습니다. 그는 인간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탄생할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초자연적인 탄생과 동정녀 탄생과 예수님의 무죄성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나셨습니다. 그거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하나님은 작고 보잘것없는 마을 베들레헴을 통해서 온 세상을 구원할 왕을 보내주셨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가난한 자, 힘없는 자의 복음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한 아기로 탄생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유다 지파에서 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유다의 야곱의 후손으로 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아기로 유다 지파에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는, 그는 다윗의 자손, 야곱의 자손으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영원한 왕으로, 구원자로, 평강의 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지만은 그는 왕이었습니다. 가난하게 오셨지만은 영원한 생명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생명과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그는 죄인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주요, 멸망받을 자에게 새 생명을 주는 생명의 주요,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십니다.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의 예언대로 탄생하심으로 성취되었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을 과거의 사건으로 치부하면 안 됩니다. 그의 성탄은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내게로 오라고 초청하기 위해서, 죄인들을 찾아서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하나님의 예언대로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신 언약을 변함없이 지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생명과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환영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확실하게 믿고 오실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성탄절이 며칠 남지를 않았습니다. 주님의 탄생은 그저 어느 순간에 우연하게 이루어진 사건이 아닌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탄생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계획하신 대로 되어진 일이었습니다. 주님의 탄생은 선지자를 통하여 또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 예언대로 이루어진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이루어진 사건이었습니다. 주님, 이 사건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을 그대로 신뢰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생명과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환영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으로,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기를 원합니다. 다시 오심하고 약속하신 그 주님의 약속을 믿고 그 주님께서 오실 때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환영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성탄절을 맞는 주님의 자녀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충만한 성탄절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성탄절의 기쁨이 온 세상에 증거되도록, 저 북한에도 증거되고 저 중국에도 러시아에도 믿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증거되는 아름다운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